네, 군위 위천강은 그 유명한 질기다는 껌딱지와 함께 오늘도 출발을 해요. 어저께 저녁에 한 삼십 분 소나기, 그저께는 삼사십 분 왕소나기가 내림으로 흙탕물이 져 있거든요. 근데 어제는 왕흙탕물, 오늘은 많이 가라앉았거든요. 그래서 소나기가 두 번씩 내려줘서 강물이 좀 은근히 많이 불었어요. 유속이 느끼거나 할 정도? 그러면서 또 안정되어 가는 상황. 하여튼 어제 들어가신 분들은 전부 다 입질을 보고 조황이 호조황이었습니다. 아마 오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무더운 여름날 어, 갈수기에 또 소나기가 의외로 많이 와주어서 흙탕물까지 질 정도면 군위 위천강은 낚시 여건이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건은 좋아요. 고기도 오늘 아침은 굉장히 잘 나온 편이에요. 네, 뭐 군위 대물나라 인근의 수서교와 서군교 포인트, 목골 잠수교 사직교 포인트, 삼령동 포인트도 너무 좋아요. 고기 움직임이 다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또 그렇게 실질적인 조황도 들어오고 있어요. 두세 마리, 세네 마리, 한두 마리 꽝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참조해서 군위 위천으로 향하세요. 어, 그나마 뭐 휴가를 즐기기에 괜찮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군위 위천강 좋아요. 군, 군위권, 의성권, 뭐 북부 방향 저수지들은 전부 다 잔챙이만 다 바글바글거려요. 재미없어요. 강으로 가세요.